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 기드온 이야기의 전체적인 배경을 제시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사사기 육 장부터 팔 장까지의 이야기는 기드온 이야기입니다. 그 배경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사사기를 읽어보면 또라는 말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이 어떻게 또 이럴 수가 있는가? 사사기를 읽으면서 생각나게 만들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배반의 길로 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면서 어떻게 또 저렇게 나를 버리고 나를 배반하고 나를 떠날 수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게 된 배경에 무엇이 있습니까? 어제 말씀을 우리가 보면 사사기 오 장 마지막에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압제의 삶, 고난의 삶, 힘든 삶을 벗어나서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평안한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평안한 삶을 주셨을 때 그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그들은 오히려 그 평안한 기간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 숭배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사십 년이면 당시에 한 세대인데 한 세대가 지나자 하나님을 잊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에 대한 가르침이 그 다음 세대로 제대로 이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체험한 세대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잊지 않고 살아갔지만 그 다음 세대에 제대로 전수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얼마나 귀하고 큰가를 모르기 때문에 세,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밖에 없었고, 결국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 주셨습니다. 이것은 사사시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어나는 매우 일반적인 현상인데, 왜 하나님께서 칠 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이스라엘을 넘겨주셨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분명히 경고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이고 심판자이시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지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들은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그 결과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입니다. 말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십 년 평화의 삶이 끝이 나고 다시 칠 년 동안 그들은 미디안의 손에 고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 결과 그들이 겪어야 할 그 삶의 고난은 매우 비참했습니다. 다른 이방의 압제보다 미디안의 압제가 훨씬 더 고통스러웠다는 것을 오늘 육 장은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훨씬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시대에 여러 가지 도전에 직면하는데, 드보라가 등장하던 시대에는 가나안의 철병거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근데 이번 기드온이 등장하는 시대에는 무엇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느냐? 미디안의 수가 매우 많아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미디안의 수가 매우 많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느냐면 오 절에 보니까 메뚜기 같이 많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수의 미디안 사람들의 압제와 그리고 노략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렵게 힘들게 농사를 짓고 수확을 거두었던 것을 싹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기초적인 것이 먹고 사는 것인데 그들이 고생해서 수확한 것을 다 빼앗기게 되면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굶주려 죽게 되고 결국은 생존이 불가능하게 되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떻게 그 어려움을 견뎌냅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절 하반절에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비참한 것이죠. 정상적으로 마을에서 성읍에서 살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삼 절 이렇게 얘기하죠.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미디안 이 연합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가사는 여기서 지역을 얘기합니다. 지역 이름이죠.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완전히 수탈을 해가 버립니다. 왜? 그들의 수가 많다 보니까 그만큼 많은 것들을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그냥 가져가는 게 아니죠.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가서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들이 수확한 것을 빼앗아 가든지 낙타까지 동원해가지고 잔뜩 싣고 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 수가 없는 거죠. 칼로 찔러 죽이는 것보다 그들이 먹고 사는 데 필요한 기초적인 식량을 다 빼앗아가고 또 예, 짐승들을 빼앗아가니 어떻게 살라는 겁니까? 그러니 갈수록 그들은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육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견딜 수 없는 어려움 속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들을 괴롭히던 이 족속들은 누굽니까?
대표적으로 미디안이죠. 원래 요단 동편 남부에 거주하던 자들인데 그들이 세력이 커지면서 요단 서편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기억이 나는 것은 모세의 장인이 미디안 제사장이잖아요. 미디안과 우호적인 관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광야 여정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미디안이 적대 관계가 됩니다. 특별히 미디안은 이 모압과 결탁하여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행동을 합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을 보면, 또 이십오 장에 보면 싯딤에서 이스라엘을 음행과 우상숭배에 끌어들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미디안 왕들과 백성을 죽이고 마을을 노략하고 불태우게 하셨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을 보면 이처럼 미디안과 이스라엘은 광야 시대에 적대적인 관계가 되는데, 지금 사사시대에 이르러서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관계가 역전이 되어서 미디안에 의해서 지배를 받는 상황이 된 겁니다. 또 미디안과 연합한 이 아말렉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의 아주 대표적인 적대 관계 족속이라고 하겠죠. 출애굽부터 포로기 이후까지 계속 등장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힌 민족입니다. 이들이 연합하여 먹을 것을 아주 싹쓸이 해가는 이런 상황 속에 견디기 어려운 궁핍함, 얼마나 비참한 상황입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다른 민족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평화의 기간 동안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들이 이런 고통을 겪게 된 겁니다. 언제 이것을 깨닫습니까? 언제? 궁핍함이 심하여 견딜 수 없게 되자 그때야 그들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으로 나아가 이런 고통을 겪는구나. 우리가 살 길은 하나님을 다시 찾는 것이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때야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게 됩니다. 사사시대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평안하면 악을 행하고 악을 행하면 하나님이 징계를 내립니다. 그 징계가 이제 극에 달하여 견딜 수 없으면 그때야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어 기도하면 외면하지 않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지만 오늘 본문은 이 앞에 등장하는 사사들의 시대와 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구원자를 세워서 이스라엘을 도우셨죠. 다시 말하면 사사를 보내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한 단계를 더 거칩니다. 칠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말을 육 절에도 하고 칠 절에도 다시 반복하죠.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곧바로 사사를 보내지 않고 누구를 먼저 보냅니까? 선지자를 보냅니다. 남자 선지자입니다. 누구인지 이름은 알 수 없지만 선지자 한 사람을 보냅니다. 왜 보냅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왜 이러한 고통을 겪고 있는지 그 원인을 분명하게 전하기 위하여 선지자를 보낸 겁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이스라엘의 정체성, 하나님과의 이스라엘의 관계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관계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은 어디에서 비롯되어 있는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습니다. 구원해 주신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이시죠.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구원자이시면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자유를 주셔서 구절에 말합니다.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구원해 주신 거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땅도 없고 집도 없던 노예들을 하나님이 자유케 하셔서 땅을 주셨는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잊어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을 때 그들에게 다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모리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 넓은 의미로 보면 가나안 땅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지금 가나안을 지배하고 있는 거니까. 가나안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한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경외한다는 것이죠. 두려워하기 때문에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땅의 신들, 우상들을 경외하고 섬기는 행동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 분명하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겪고 있는 심한 궁핍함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못되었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그들이 어기고 그 언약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이 극심한 궁핍함과 미디안의 압제로부터 벗어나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문제의 원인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은혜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의 길, 세상의 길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도 기울이지 않고 그 말씀을 무시하며 살았기 때문에 그들이 이런 고난을 겪고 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살 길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이고 하나님만을 진정으로 경외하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두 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